갑질하는 진상 손님 때문에 매장을 폐업하고 싶어진다는 업주의 하소연이 전해졌습니다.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에 따르면 미용실 업주 A씨의 가게엔 단골 손님인 남성 한 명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러나 미용 십오 년 차, 개인 매장 육 년 차인 A씨도 감당하기 힘들 만큼 갑질을 해댄다는데요. 대부분의 미용실에는 선불권 제도가 있어 미리 금액을 지불해 놓으면 어느 정도 할인이 된 가격으로 시술을 받고 지불한 금액에서 점점 차감되죠. 단골인 남성 손님 또한 삼 년 차쯤부터 백만 원 선결제를 했다는데요. 그런데 그 이후부터 묘하게 손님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손님은 여덟 시인 A씨의 퇴근 시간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방문 예약을 한 후 이를 당연하다는 듯이 요구한 건데요. 각종 핑계를 대며 예약 시간보다 이십 분씩 늦던 손님은 심지어 일곱 시 사십 분에 와 시술을 요구했고 꾹 참던 A씨도 가정이 있어 퇴근 시간을 지켜야 할 것 같다고 양해를 구했다고 합니다. 그러자 손님은 그럼 나는 머리를 언제 하냐며 따지더니 이후에도 변함없이 퇴근 시간을 지난 여덟 시 십 분에 시술을 받겠다 했다는데요. 결국 A씨가 오늘은 사정이 있어 거절하자 손님은 오히려 제가 가는 날인데 뒤에 스케줄을 잡으면 어떡하냐고 따지더니 다음 예약 때 결국 노쇼를 했다는데요. A씨는 남성 손님 때문에 정신적으로도 피폐해지고 폐업까지 고민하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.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저 정도면 일부러 저러는 거다. 미용실 시술 기본 한 시간은 잡고 가는데 진짜 개념 없다. 환불해주고 차단해라. 선불권으로 갑질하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공분했습니다.